역사 속에서 이 강대, 강대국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강대, 이 강대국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몽둥이로 사용되다가 다 사라집니다. 바벨론이 그랬고, 바사 왕국이 그랬고, 그리스 제국, 로마 제국. 몽둥이는 이 믿는 자들을 위한 징계의 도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징계는 받지만 버림받지는 않습니다. 징계는 자식을 위하는 정말 뼈아픈 사랑이 징계입니다. 세상의 권세, 회초리에 불과합니다. 때리고는 던져버립니다. 반면에 교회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못하게 되어지면 돌이키라고 하나님께서 이 대적의 손에 붙이긴 하지만, 괴롭힘을 받게 하지만 결코 버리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고난이 온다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정말 애쓰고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온다. 그럴 때는 여러분 할렐루야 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하면 더 좋은 것 주시기 위한 과정이 바로 이 고난입니다. 여러분, 어떤 자격증을 얻으려고 한다면 합격을 해야 됩니다. 합격할 때까지 여러 가지 많이 이 애를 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합격만 하면은요, 그 모든 것은요 다 사라지는 겁니다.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나에게 뭔가 좋은 것 주시려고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구나, 이 생각하시면서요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내가 잘못한 것이 있어서 고난이 온다. 징계를 당하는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바짝 엎드리는 게 낫습니다. 이 고난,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기억하면서요, 빨리 깨닫고 돌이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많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공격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잘못 살아온 결과이긴 하지만 그 잘못 산 것이 무엇입니까? 경건의 모양은 가지고 있는데 실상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많이 보였습니다. 교회도 그렇고 또 교회들이 모여있는 노회도 그렇고 총회도 그렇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기보다 인간적인 방식을 따라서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을 추구했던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여러분, 경건이 지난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 경건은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샬롬을 추구하는 삶, 그게 경건인 겁니다. 반면에 세상은 쾌락을 추구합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쁨을, 하나님의 그 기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것으로, 세상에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아닌 다른 무언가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것, 바로 그게 쾌락인 겁니다. 굳이 술, 담배, 약 이런 것을 안 한다 해도요, 살아가는 삶 자체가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다는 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하나님 안에, 이 말씀 안에 있는 샬롬을 추구하지 않고 말씀 밖에서 하나님 관계없이 다른 무언가로부터 기쁨을 얻고자 하는 그 삶의 모습, 그것이 쾌락을 추구하는 겁니다. 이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다, 경건의 능력이 없다. 그 모양은 그리스도인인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쾌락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 그 이야기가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욕을 먹고 있는 이유, 사방에서 공격을 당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 손에 붙여버린 겁니다. 잠깐 고난을 받게, 그걸 통해서 깨달으라고 이렇게 하시는 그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매를 맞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덜 맞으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때리는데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요즘은 회초리만 들어도 뭐 이상하게 해가지고, 어? 인권이니 뭐니 해가지고 막 부모들 깜빡이 집어넣는데 좀 이상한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이라면 자식이 잘못하면은요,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왜 때려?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면은요, 더 맞는 겁니다. 맞을 때 바짝 엎드리고요, 자기가 잘못한 것을 바로 알고 용서해달라고, 잘못했다고 이렇게 비는 것이, 엎드리는 것이 사는 겁니다. 그래야 한 대라도 덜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주님은 말씀합니다. 벧엘로 올라가라. 야곱이 과거 형 에서를 피해서 하란으로 도망을 갈 때에 아무것도 없이 이 지팡이 하나, 야곱이 이제 그 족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표시로 지팡이 하나를 줍니다. 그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이 하란을 향해서 갑니다. 참 다 잃어버린, 없어, 없고 지금 몸만 가는데 두렵습니다. 외롭습니다. 막막합니다. 누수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돌을 베개하고 누웠는데 그 밤에 꿈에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꿈에 보니까 땅 위에 사닥다리가 서 있는데 하늘까지 닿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닥다리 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이 보이고 그 꼭대기에서 위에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다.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네가 어디에 있든지 함께 있어서 너를 지키고 이끌어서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이 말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잠이 깨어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여기가 하늘의 문이다.
하늘의 문이라 하면서 자기가 누웠던 이 베었던 이 돌베, 돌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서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돌을 이렇게 기름으로 세운 이것이 뭐냐면요, 기념이 되어지고 증거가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다 하는 증거, 그걸 이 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서원을 합니다. 내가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즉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걸 고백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만날 때에 이 루스라는 지명이 뭘로 바뀝니까? 벧엘로 바뀌는 겁니다. 평범한 이 땅 루스가 특별한 이 땅인 이 벧엘로 바뀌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야곱이 돌아오는데 에서와의 그 관계를 하나님이 은혜로 해결해 주십니다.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지금 야곱에게 오는데 이 사백 명의 군사, 야곱에게는 가장 두렵고 해결할 수 없는 이 두려움이었습니다. 이 사십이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부정적인 것으로요, 가장 이 고난이 심한 것, 가장 고통이 심한 것, 그것을 이야기할 때 사십을 씁니다. 또 사십은 두 번째 의미는요, 긍정적인 의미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숫자가 사십입니다. 야, 이 야곱은 사백 명의 군사를 몰고 오는 이 에서가 너무나 두렵습니다. 얍복 나루에 혼자 남아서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얍복이라는 그 의미처럼 그는 다 이 비워냅니다. 토해냅니다. 자신의 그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바짝 엎드립니다. 그럴 때 그곳에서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을 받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그 얍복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브니엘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
자신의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이 얍복이, 고통스러웠던 정말 힘든 이 얍복이 브니엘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볼 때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사백 명의 그 군사가, 이 사십이라는 숫자가요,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 바꿔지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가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곳이 브니엘이 되어지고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오늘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이 도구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야곱은 에서와의 그 문제들, 관계를 회복을 했습니다. 이 에서와의 관계가 풀어지자 긴장이 풀어집니다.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데 야곱이 눈을 하나님이 아닌 옆으로 돌립니다. 이 보니까요, 세겜, 세겜성 앞에 땅이 참 좋습니다. 목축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 세겜의 이 그 주인이었던 하몰에게서요, 그 하몰들의 그 아들들, 그 세겜이 추장인데 그 하몰에게서 그 세겜 땅을 삽니다. 세겜 앞에 있는 그 밭을 사고 거기다가 자기들 위해서 집을 짓고 우릿간을 지었습니다. 이 자기를 위해서 우릿간을 지었다. 그 의미가 무슨 의미가 되냐면 숙곳이 되어집니다. 숙곳, 우릿간이라는 뜻을 가지는데요. 여러분, 이 숙곳을 만든 이 야곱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 이 야곱이 자기를 위한 세계를 만든 겁니다. 바로 그것이 숙곳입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엘엘로의 이스라엘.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야곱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위한 예배, 예배처럼 보이지만 자기 만족을 위한 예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좋으니 하나님도 당연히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 자기 중심적인 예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은 증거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야곱의 그 딸 디나가 세겜의 추장이었던 세겜에 의해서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이를 친 이 세겜이 그 디나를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야곱에게 와가지고 당신 딸을 나에게 아내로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에게 지금 큰 수치가 임한 겁니다. 근데 그 세겜을 이 야곱의 아들들이 속입니다. 당신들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우리는 너희들과 혼약을 이 맺을 수가 없다. 통혼할 수가 없다. 그 말을 듣고 이 모든 이 세겜이요, 그 성에 있는 모든 남자들 다 할례를 행했습니다. 고통하는 그때에 이 야곱의 아들들이 가서요, 남자들을 다 죽이고 그 성을 노략을 합니다. 여러분, 숙곳을 만들게 되어지면요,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데 자기를 위한 세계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는 수치가 임합니다. 아담이 에덴 안에 있을 때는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울타리를 벗어나자 어떻게 되어집니까? 부끄러움이 찾아옵니다. 이 야곱에게도 이스라엘에게도 수치가 임한 겁니다. 두 번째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 소리를 듣고 너무나 두려워서 이 무화과 나무 뒤에 숨습니다. 그것처럼 야곱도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 세겜성 이 추장이 주변의 여러 부족들과 언약을 세우고 있는데 서로 한 가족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하나가 공격을 당하면 옆에 있는 다른 동맹을 맺은 부족들이 복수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세겜의 이 성이 남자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요, 주변에 있는 이 부족들이 나서가지고 이 야곱의 집을 죽여야 됩니다. 언제 공격을 당할지 모릅니다. 두려워 떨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닥쳤을 때에 어떻게 될까요? 범죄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입혀주신 것처럼 이 야곱에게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벧엘로 올라가라는 겁니다. 일어나라. 네가 있는 이곳에서 일어나라. 그리고 벧엘로 올라가라. 거기서 거주하고 네가 네 하나님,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여러분, 주님께서 일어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뭡니까? 네가 있는 이곳에서 숙곳에서 벗어나라, 떠나라, 돌이키라. 너 중심의 사이의 세계에서 벗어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해결 방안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십니다. 벧엘로 올라가서, 두 번째는 거기 거주하며, 세 번째는 제단을 쌓아라. 즉 뭡니까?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바꿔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 자신을 위한 세계를 만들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살라. 여기서 그 가장 중요한 것이요, 가운데 있는 것, 거기 거주하라, 그 이야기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 사는 것, 말씀 앞에서 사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벧엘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냥 몸만 간다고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우상은요, 아무런 관계없이 그냥 제사하면 되지만 하나님 앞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야곱은 자기 집안 사람들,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여기서도요, 먼저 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상, 또 여러 장식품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이 우상을 버리라. 너희들의 이 본 모습이 아닌 장식으로 너희들을 꾸미는 그 거짓된 것을 버리라. 그리고 뭡니까? 의복을 바꿔 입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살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이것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야곱은 세겜 근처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어버립니다. 그리고 벧엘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여기에서요, 이 상수리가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상수리라고 하는 이 나무는, 이 상수리 나무는요, 강하다, 단단하다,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수리, 자신의 그 무지함을 모르는 완고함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칭찬이 주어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족장들이 어디를 가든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겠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겠다. 그것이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제단을 쌓은 이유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상수리 나무 때문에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완고함 때문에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압살롬을 보면요, 자신이 가장 자랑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자기의 머리카락이었습니다. 머릿결이 수가 많고요, 머릿결이 좋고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 자라는 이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요, 죽임을 당합니다. 또 이 완고함 하면요, 에서를 생각하게 되어지는데, 에서가 왜 하나님 앞에 버림받느냐? 그 표현이 보면 그 옷이, 그 피부가요, 마치 이 털, 털옷과 같다, 가죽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외부에서 어떤 것도 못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털이 많든, 털이 많으면요, 물 한 방울도 그 속에 못 들어갑니다. 피부가 가죽 같다. 그 이야기도 무슨 이야기냐면요, 양가죽을 곁대가지고 겹겹이 돼가지고 만든 것이 이 가옷인데 화살도 안 들어갑니다. 자기의 생각에 꽉 잡혀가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완고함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완고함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완고함들, 자신의 세계를 세운 이 완고함을 다 묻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올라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숙곳을 만들어 거하게 되어지면 툭 떨어집니다. 야곱이 엘엘로의 이스라엘이라고 불렀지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도 좋아하실 것이다. 이것은 착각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세상 방식을 따라서 살면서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잘난 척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거 보시고요, 좋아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도리어 수치를 당하게 만들어버리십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지금 이 수치를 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그 능력을 부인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한국교회에게 이런 수치가 당하는 겁니다. 두려움을 겪게 되시는 겁니다. 이 두려움은 죄인이 가지는 이 감정입니다. 언제 죽게 될지 모르는 불안감입니다. 언제 무슨 일을 다 터질지 몰라서 불안해합니다. 주변 세력에 의해서 짓눌리고 난도질을 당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이 문제가 남의 문제가 아니고요, 오늘 나 자신의 문제인 겁니다. 우리 자신의 문제입니다. 눈에 띄는 잘못을 우리가 행한 적이 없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내 속에 이 숙곳을 만들고 있지 않는지, 내 삶 속에 이 숙곳을 만들고 있지 않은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벧엘로 올라가야 삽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길만이 살 수 있는 길인 겁니다. 얍복에서 그가 모든 것 다 토해낼 때에 브니엘이 되어지는 겁니다. 숙곳에서 이 벧엘로 올라가야지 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숙곳이라는 이 지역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든 세계 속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눈앞에 사는 것, 엘엘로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엘베델, 벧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시기 바랍니다. 즉 뭡니까? 하나님이 좋으신 것이 나에게도 최고로 좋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니 저도 좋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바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게 되어지면 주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 주님은 심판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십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요, 똑같습니다. 심판 중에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야곱, 이 아담이 범죄했을 때에 그냥 내쫓지 아니하고 가죽옷을 입혀주신 것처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벧엘로 올라가게 되었으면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겁니다. 지금은 징계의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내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만든 숙곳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요, 하나님께서 나서주십니다. 이 세겜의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부족들이 나서서 복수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십니다. 그래서 누구도 이 야곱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습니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 벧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속에 있는 이 숙곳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온 성도들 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숙곳의 삶을 버리고 벧엘로 올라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 중심의 이 세계를 버리고 하나님 중심의 세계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